안녕하세요. TIGER ETF 김수정입니다. 글로벌 ETF 라운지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벌써 한 해를 마감해야 할 시간이네요. 이천이십삼 년은 국내 ETF 시장이 백조 원을 돌파하면서 다양한 상품들이 선보인 한 해였는데요. 이번 글로벌 ETF 라운지에서는 금융시장 환경에 따른 ETF 시장 변화와 주요 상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글로벌 ETF 라운지.
이천이십삼 년 첫 번째 금융시장 키워드, 고금리 환경입니다. 미국 기준금리는 현재 오 점 오 퍼센트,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고금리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상품으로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와 금리 추종형 이티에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먼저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를 알아볼까요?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는 특정 시점에 만기를 두고 만기가 되면 이티에프를 청산해 이자 수익과 원금을 돌려주는 상품입니다. 상장 당일 와이티엠에 따라 만기까지 보유 시 투자자가 받을 수 있는 대략적인 금액이 정해지는데요. 투자자가 만기까지 보유할 경우 초기 투자 시 목표로 했던 만기 수익률을 얻을 수 있어서 안정적인 성향의 투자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는 상품이에요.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는 상품 구조상 개별 채권과 매우 비슷한데요. 이티에프의 편리성을 더해 주식처럼 쉽게 매매할 수 있고 거래 수수료도 저렴해 개인 투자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높아진 금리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두 번째 상품은 금리 추종형 이티에프입니다. 금리 추종형 이티에프는 일종의 파킹형 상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씨디 구십일의 고시금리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의 경우 매일 고시되는 씨디 구십일의 금리를 삼백육십오로 나눈 만큼의 이자가 ETF 가격에 반영됩니다. 한마디로 매일 이자가 붙는 이티에프라고 볼 수 있죠. 기준금리가 마이너스로 가지 않는 이상 가격은 상승하기 때문에 역시나 안정적인 투자 상품으로 손꼽힙니다. 이천이십삼 년 두 번째 금융시장 키워드, 글로벌 공급망 재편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은 올해 정점을 찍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득을 본 산업이 국내 이차전지 산업입니다. 번번이 중국에 밀렸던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이 약진하면서 글로벌 시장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엘지 에너지솔루션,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 등은 미국 투자를 적극 늘리면서 공급망 재편의 수혜를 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전기차 침투율은 칠에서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요. 미국 환경보호국은 이천삼십이 년까지 전기차를 신차 판매량의 육십칠 퍼센트까지 늘리겠다고 발표했어요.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안 중 핵심 광물 요건을 보면 국내에서 생산된 양극재와 음극재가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국내 이차전지 기업들은 중국이 받을 수 없는 혜택을 누릴 수 있게 되면서 이차전지 ETF, 이차전지 소재 이티에프의 인기도 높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 번째 금융시장 키워드 AI 열풍입니다. 올해 미국 증시를 이끈 주인공은 단연 에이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AI 관련 기술을 가진 미국 빅테크 기업과 AI 서버에 필요한 고성능 반도체 기업들이 주목을 끌었습니다. 먼저 빅테크 이티에프를 살펴볼까요? 챗지피티의 등장으로 미국 빅테크 기업들은 생성형 AI 모델이 적용된 서비스를 상용화해서 제공하기 시작했는데요. 에이아이로 인한 수혜를 받을 기업은 미리미리 AI 시장에 투자를 해놓은 기업, 범용 AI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가진 기업, AI 기술 적용이 늘어나면 제품 수요가 늘어나는 기업이라 할 수 있는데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갖춘 기업이 바로 미국 빅테크 기업들입니다. 미국 tech top ten 기업에 투자하는 ETF 또한 올해의 ETF 시장의 주역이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미국 빅테크 기업들뿐만 아니라 반도체 산업에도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AI 학습에 특화된 고가의 서버 수요가 크게 늘면서 지피유를 만드는 엔비디아, 인텔, 에이엠디의 주가가 크게 올랐는데요. 이외에도 지피유와 함께 AI 반도체 칩에 탑재되는 에이치비엠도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에이치비엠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두각을 나타내는 분야죠. 또 AI 반도체는 빠른 시간 안에 많은 양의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패키징 후공정과 미세화 전공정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이런 기술을 가진 국내 반도체 중소기업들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장기적인 트렌드인 만큼 앞으로도 AI 반도체 관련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은 늘어날 것으로 보여요. 이천이십삼 년 네 번째 금융시장 키워드 경제 둔화입니다. 경기가 다운 사이클을 지나면서 증시 변동성은 매우 높은 상황인데요. 월배당 이티에프는 매월 분배금이 나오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원하는 투자자에게 효과적입니다. 투자금의 일 퍼센트까지 높은 분배금을 매월 지급하는 고배당 ETF, 지수의 성장과 배당을 함께 추구하는 ETF 등 다양한 상품들이 주목을 끌었는데요. 월배당 이티에프는 연금저축계좌, 아이알피 계좌, 아이에스에이 계좌에서 투자를 할 경우에 분배금이 입금될 때 배당 소득세가 원천 징수되지 않고 재투자를 통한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삼 년 ETF 시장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그동안 글로벌 ETF 라운지를 꾸준히 봐오셨던 투자자라면 시장 상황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금융시장에는 어떤 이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글로벌 ETF 라운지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여러분의 효율적인 투자 전략을 세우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뵐게요.